안녕하세요, 신선마루입니다. 한국철도 운전여행 부산 김해 경전철 편입니다. 이게 의정부 편과 이 부산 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게 의정부였고요. 이번에 또 이제 부산 김해 편도 있어서 게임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앞에 보시는 경전철을 몰고 갑니다. 의정부랑 똑같습니다. 뭐 다른 게 없어요. 포인트를 얻어야 이런 뭐 방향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출발! 키는 아주 간단합니다. 방향키로 그냥 아래 위로만 해주시면 움직입니다. 열차는. 부산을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죠. 그리고 그 외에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큰 거죠. 그러니까 일본에서 나온 JR과 자꾸 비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게임도 이런 식인데 확실히 틀리긴 합니다. 좀 찍으려면 날씨 좀 좋은 날 녹화를 뜨든가 하지, 흐린 날 녹화를 떴나봐요.
이번 역은 괴법르네시네역입니다.
괴법 르네시네라는 곳입니다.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의정부 편보다는 조금 덜 해요. 끊김이나 이런 게 조금 덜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바라바라바빠밤. 정거장 하나 갈 때마다 이렇게 나옵니다. 81점이네요. 26 골드를 얻었습니다. 다음 역 가볼게요. 서부산 유통지구역입니다. 꽤 멀군요. 2km 정도 됩니다.
열차가 다소 느려 제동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의정부보다는 조금 더 괜찮아요. 최적화가 조금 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객 여러분, 부산김해 경전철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드리기 위해 부산 김해 경전철 홈페이지 유실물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는 경전철 홈페이지
날씨만 좀 맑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요.
GLIT.com 또는 유실물센터 전화 지역번호
조금 흐린 날씨가 아쉽습니다.
319에 9600번, 319에 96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서부산 유통지구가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부산과 김해를 잇는 부산 김해 경전철을 다양한 문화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 강이 낙동강인가요?
대법르네상스역과 기차역에는 다양한 축제와 철새를 만나볼 수 있는 낙동강 하구 생태공원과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그건 잘 모르겠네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동학역과 박물관역 구간에서는 국립김해박물관과 미술원 등 가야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문화유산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역사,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도시철도로 거듭나는 부산 김해 경전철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 실 영상을 게임으로 만들면 이게 좌우를 볼 수가 없어서 그건 좀 답답합니다. 그게 좀 단점이긴 하죠. 옆에 고속도로가 있나 봐요. 제한 속도를 3회 위반했답니다. 얘는 그냥 강제 종료하는 게 많습니다.
이번 역은
에어부산이 여기 있군요.
서부산 유통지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busan Yutongjigu. Seobusan Yutongjigu.
이게 거의 저속에는 프레임이 많이 끊깁니다. 아직 조금 남았네요.
정차했습니다. 서부단 유통지구까지 왔어요. 또 28 골드를 받았습니다. 다음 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김해공항역입니다. 1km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부산 건축자재 유통단지도 있군요. 오, 내리막 길입니다.
공항 갈 땐 빠르고 편리한 부산 김해 경전철이 함께합니다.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번 역은 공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imhae International Airport. Gimhae International Airport. You may exit on the right. 前方到站是金海机场，金海机场站。下车门是右侧。まもなく金海空港、金海空港駅です。お出口は右側です。
도착했습니다. 김해 공항까지 왔습니다. 이번에는 42 골드를 받았습니다. 덕두역으로 가볼게요.
고객 여러분, 열차 내에 비치해둔 비상연립장치와 비상정지 버튼은 비상시에만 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덕두역까지 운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후로 출동할 시에는 철도 안전법에 따라 전선을 차단해
의정부보다는 확실히 괜찮습니다.
경전철 출입구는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뿌연 화면도 없고요. 의정부는 막 포커스 날아가서 제대로 보이지도 않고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부산은 아직은 없습니다.
내리실 역이 부산역이면 미리 주의하여 내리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후속작으로 나온 거라 조금 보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야죠. 보완이 돼야죠. 당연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좀 많이 있습니다. 김해는 해볼만 하네요. 볼 것도 좀 있고요. 좀 이렇게 잘 보여서 좋습니다. 김해 국제공항. 이번은 덕두역입니다. 이 게임도 잘 계속 유지가 되면 업데이트도 좀 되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업데이트 한번 한 것 같고 그 이후로는 거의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관리만 잘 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름 안타깝습니다. 아이고, 넘어갔네요. 빰 빠바바밤 빰 빰. 주행 완료되었습니다. 69점, 또 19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체크된 부분들이 이제 점수를 받는 거예요. 이 점수에 다 합쳐서 이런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골드도 받고 해서 부산 전 지역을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의정부보다는 확실히 부산이 좀 더 괜찮은 품질을 보여줍니다. 나중에 또 한번 전 구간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